2025년 8월 5일 새벽, 중국의 수도 베이징은 말 그대로 수도로 뒤바뀌었습니다. 전날 오후부터 쏟아지기 시작한 기록적인 폭우는 단 하룻밤 만에 도시 전체를 집어삼켰으며 그 중심에서 천년의 역사를 자랑하던 자금성이 무너졌다는 믿기 힘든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는 단순한 자연재해가 아닌 무책임과 탐욕으로 점철된 정권이 결국 맞이한 죄값이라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중국 기상청에 따르면 2025년 8월 4일 정오부터 다음 날 오전 8시까지 베이징 전역에 시간당 최대 70mm의 폭우가 쏟아졌으며 특히 방산구, 문두구, 석경산구 일대에서는 6시간 동안 200mm가 넘는 집중호우가 발생했습니다. 이는 베이징 연평균 강수량 600mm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수치가 단 하룻밤 만에 쏟아진 셈이며 도심 대부분이 완전히 물에 잠기고 말았습니다. 도로는 사라졌고 지하철은 침수되었으며 하천은 범람하여 인근 마을과 공장을 덮쳤습니다. 무엇보다 충격적인 것은 수많은 문화유산이 모여있는 자금성이 집중 폭우와 함께 흙사태로 무너져 내렸다는 사실입니다. 자금성은 천년의 세월을 버텨왔지만 단 하룻밤의 폭우 앞에서 침묵하고 말았습니다. 자금성의 붕괴는 단순한 건축물의 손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중화문명의 상징이자 중국 왕조 체제의 시발점이자 종착점이었습니다. 그곳에는 수천 점의 유물이 보관되어 있었고 관광객은 물론 역사학자들에게도 성역과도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이번 폭우로 인해 북측 외벽이 무너졌고 정전과 후전 사이 건물 일부가 지반 침하로 인해 기울어졌다는 것이 드론 촬영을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현장에 있던 한 구조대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물살이 하도 빨라서 땅이 무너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그 땅 위에 있던 것이 자금성이었을 뿐입니다. 중국 당국은 사건 초기 이를 은폐하려 했지만 SNS에 확산된 영상과 시민들의 제보가 모든 걸 뒤집었습니다. 이미 지난 7월 말부터 베이징과 인근 허베이, 바오딩 등지에서는 기록적인 폭우로 인해 100명에 가까운 인명피해가 발생했고 10만 명 이상이 긴급 대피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8월 4일 정오까지도 주의보 수준의 경보만 유지하며 실질적인 대피 명령이나 철도 중단 조치 등을 시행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명백한 늑장 대응이며 특히 자금성 주변의 배수 시스템이 제대로 점검되지 않았다는 점은 치명적입니다.
이미 2012년에 베이징 홍수 참사로 방상구 일대가 폐허가 되었던 기억이 생생함에도 불구하고 중국 정부는 보여주기식 공사에만 집중했고 하천 정비와 도시 배수 인프라는 여전히 낙후된 상태였습니다. 이번 참사는 단순한 기상이변이 아니라 정부의 무능과 방치가 초래한 인재라는 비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중국 내부에서도 분노가 들끓고 있습니다. SNS에서는 정부는 폭우가 아니라 민심을 두려워해야 한다. 천년을 버틴 유산을 지킨 건 백성이지 정부가 아니었다는 비난이 쏟아지고 있으며 일부 시민들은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요구하며 거리로 나섰습니다. 한편 국제사회는 충격 속에 중국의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미국 CNN은 중국 역사상 가장 상징적인 문화재가 자연 앞에 무너졌다며 긴급특보를 전했고, 일본 네이키는 이것은 단지 홍수가 아니라 제국의 위선이 무너진 사건이라고 논평했습니다. 프랑스 르몽드지는 베이징의 물은 단순한 강우가 아니라 체제의 균열을 상징한다고 평했습니다. 이러한 시선은 단순한 외부의 비난이 아니라 그동안 자연을 억누르고 도시화만을 추구해온 중국 정부의 방향성에 대한 심각한 경고이기도 합니다. 중국 SNS 웨이보에서는 폭우와 자금성 붕괴를 다룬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수백만 건이 검색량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자금성 붕괴는 단 몇 시간 만에 1억 뷰를 돌파했고 일부 영상은 수분 만에 수천 개의 댓글이 달리며 중국판 트위터를 초토화시켰습니다. 하지만 곧바로 검열이 시작되었습니다. 붕괴 직후 올라온 자금성 항공 영상과 피해 사진들은 삭제되거나 신뢰할 수 없는 출처라는 이유로 차단되었고, 관련 게시자들은 계정 정지를 당하거나 허위정보 유포죄로 수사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은 굴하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은 못 참는다. 이건 단순한 자연재해가 아니다. 우리의 역사와 함께 진실이 무너진 날이다. 자금성은 천년을 버텼지만 지금의 중국은 단 하루도 진실을 감당하지 못한다. 이처럼 검열을 뚫고 퍼져나간 국민들의 분노는 단지 이번 홍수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동안 반복되어 온 거짓말, 감춰진 숫자, 무책임한 정책과 거대 인프라에 대한 허울뿐인 자랑에 대한 누적된 울분이 바로 이번 참사와 함께 폭발한 것입니다. 특히 7월 말부터 시작된 집중호우로 이미 가족을 잃은 유가족들은 이번 베이징 홍수를 제2의 톈안먼이라고 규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에게 이번 폭우는 기후가 아닌 권력의 무능이 만든 죽음이었고 더 이상 체념하거나 침묵할 수 없었습니다. 한 유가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부는 우리 아이의 이름도 모릅니다. 우리가 잃은 건 단지 생명이 아니라 신뢰입니다. 이제 이 체제는 어떤 책임도 지지 않는다는 걸 온몸으로 배웠습니다. 폭우로 인해 사망한 이들의 장례도 조용히 공개되지 않은 방식으로 치러지고 있으며 공식적인 사망자 수는 축소되고 있다는 의혹도 끊이지 않습니다. 중국 내 학계, 특히 기후 과학자 및 건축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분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기존의 친정부 학자들은 극단적인 기후로 인해 발생한 불가항력의 사고라고 주장하지만 소수의 양심적 과학자들은 기후 재난을 무시해온 중국식 성장주의가 자초한 결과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건축학자 리중희 교수는 비공개 포럼에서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기후변화보다 더 거대한 문제, 바로 책임지지 않는 권력이라는 암초를 향해 달려가고 있다. 이 발언은 정부 내부 검토 문서에까지 실렸으며 이후 해당 포럼 자료는 온라인에서 사라졌습니다. 여기서 나는 말하고 싶습니다. 이건 단순한 홍수가 아닙니다. 단순한 자연의 분노도 아닙니다. 이건 거짓으로 쌓아 올린 권력의 둑이 무너진 소리입니다. 기상청의 예보가 부족했을까요? 아니요. 도시의 배수 시스템이 약했을까요? 물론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심각한 것은 사람보다 체면을 중시하는 체제, 문화재보다 보도 통제를 우선하는 정권, 그리고 책임을 지지 않는 구조입니다. 중국은 지난 수십 년간 경제 성장의 달콤한 열매를 따오면서 기후 문제와 안전 문제, 정보 공개와 언론 자유 같은 필수 요소들은 땅에 묻어버렸습니다. 지금 그 묻힌 것들이 하나둘씩 홍수에 쓸려 올라오고 있을 뿐입니다. 2025년 8월 5일, 베이징은 그 화려한 제국의 얼굴을 잃었습니다. 자금성의 붕괴는 단순한 문화재 손실이 아니라 체제와 권력의 종말을 알리는 상징일지도 모릅니다. 이제 세계는 묻고 있습니다. 중국은 또다시 모든 걸 감추고 덮을 것인가? 아니면 처음으로 진실과 마주할 것인가? 베이징의 눈물은 단지 비 때문이 아니라 끝내 외면해온 모든 죄값을 자신이 감당하게 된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그날 밤, 천년의 역사가 무너졌고 아침이 밝았지만 진실은 여전히 안개 속에 갇혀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여기는 참사를 기록하는 눈, 영상기록팀이었습니다.